이풀! 궁! 와, 이거 뭐야! 아, 이게 뭐야! 이게 재롱잔치. <laughs> 아, 너까지도? 아, <laughs> 야, 혼자가 아니라서 외롭지 않아서 다행이다. 불클 가볼까? 무람 하나 더 가봐야 되기는 한데. 아씨, 이거라도 지우지. 나 더블 찍었는데. 늦었다. 야, 이러면 이거 블루 바로 뛰어야지. 카서스가 블루 못 먹고 시작하는 게 진짜 엄청 행망이거든요? 블루 몰라! 몰라! <laughs> 몰라! 몰라! 같이 망해. 블리츠야, 올라와!
퍼스트 블러드.
올라와, 블리츠! 카서스가 이거 절대 블루를 포기를 못해요. 진짜 잘하는 카서스였으면 포기했을 거야. 근데 이거 카서스가 이거 블루를 포기 못합니다. 이거 근데 외상은 쓰면 마이너스 50원이잖아. 외상 많이 하는 게 좋아요? 안 많이 하는 게 좋아요? 카서스도 <laughs> 카서스인데 저도 큰일났어요. 저 프리징, 예, 지옥의 프리징 해놨어. 나쁜 놈. 근데 카서스 입장으로선 제가 되게 나쁜 놈이겠죠? 아, 이거 너무 좀 뻔했다. 아, 너무 뻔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카서스 탈주할 만한데? <laughs> 탈주해주삼. 저 큰일났어요. 블라디랑 2렙 차이에요. <laughs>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아, <laughs> 떠돌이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렇게 돼버렸네요. 나 어떡하냐? 이것도 근데 제가 내려와 준 게, 이거 안 내려와 주면은 블라디가 점화 유체화라서 위험할 수도 있어요, 사실.
물론 블라디를 못 내려가기만 해도 됐는데 그냥 안전하게 또 제드가 또 피가 거의 반피 정도 있어서 욕심낼 수도 있으니까. <laughs> 그렇다고요. 아, 너무 지금 너무 망해서 이거 블라디 이거 왕기해도 저는 무죄예요. 근데 왕기를 시키지 말아야죠. 근데 아, 아파. <laughs> 아, 아파. 아, 상대 블라디 이거네. 심지어 손해냐고요? 저는 핵손해죠. <laughs> 저는 이보다 더 손해일 수가 없지. 원콤 나진 않겠지? 설마? 아, 다행이다. 만 없을 때 한번 끌었다. 나이스. 아, 뭐 어떡합니까? 집 가야죠 뭐. 아, 짜증나. 아, 이거 가기도 좀 애매한데 이거? 야, 카서스 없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투자죠 근데 이거는. 아, 저는 손해인데 투자죠. 근데 사실 이게 카서스가 멘탈이 나가서 오픈을 해야 되는 게 베스트 시나리오인데. 아, <laughs> 왜 그래? 나 집 갈 거야. 너랑 안 놀아. 너 너무 치졸해. 아, 하지마!
학살.
제가 원하는 시나리오는 근데 살짝 그거였어. 그부가 이거 먹고 바로 우리 블루로 뛰어가는 게 와드 해놨잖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블라디랑 왜 밀당하고 계시냐고요? 현실에서 연애 못해서 블라디랑 연애 중이걸랑요? 제드만 오지 마라. 제가 이거 나름 카서스라서 이거 갔거든요? 신발 갔는데 라인도 복귀 빨리 하려고. 근데 이게 집 한 번도 안 갔어요. 아, 변태예요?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laughs> 야, 이러면은 내 투자가, 야, 안 돼! <laughs> 야, 나 영어까지 대출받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게임하고 있는데 너네 무슨 짓이야, 이게.
도저히 막을 수
그래. <laughs> 그래, 아, 그래도 하나는 확실히, 확실히 받았네.
당했습니다.
까비. 근데 이게 제라스가, 제가 제라스 유저잖아요. 제라스가 제드한테 한 번 죽기 시작하면 이제 계속 죽어. 물론 뭐 갱으로 죽었지만 지금은 한 번 죽으면 계속 죽을 수밖에 없어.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제라스의 약간 숙명이야.
이거는 bottom에다가 정령 풀어주는 게 좋겠다. 제발! <laughs> 이게 또 왜 한다. 아, 근데 이게 블라디를 이렇게 성장시키면 우리 팀 얘네들 다 원콤 나는 거 아니냐, 이제 보니까? <laughs> 잠깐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저희 팀 다 물몸 챔프들이라서, 아, 또 죽었다, 쟤. 아, 조졌다.
전장의 지배자.
아, 이게 안 끌려? 세상에. 아, 160원 줘요. 160원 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스킬 한 번만 땡기면 돼. 한 번만 땡기면 돼. 나이스, 됐다. 아, 이제 집가. 이제야 집 보내네. 야, 이거 포탑 방패 2개 떴는데요, 이러면? 와, 안 가? 넌 뒤졌다. 집을 안 가? 넌 뒤졌다. <laughs> 이따가. 다음에 뒤졌다. 블라디 윗무빙, 오케이. 오케이. 블라디 윗무빙 입력. 아랫무빙. <laughs> 아, 집 가요.
처치했습니다.
집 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됐다. 이건 잡았다. 이건 100% 여지 없지, 이건. 이건 여지 없지. 나 조냐 있다. 아니, 이 사람 집에 왜 안 가요? 13분인데? 이게 맞아요? 아, 이거 야, 블라디야. 야, 그부야 와서 궁이라도 써줘봐. 이거 안 되겠다. 야, 불안해. 뭔가 마음이 초조해져. 아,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진짜 잡아야 돼. 영 끌고 궁 써버리자, 그냥. 어쩔 수 없어, 이제. 아, 윗무빙 아니잖아요. <laughs> 아, 세상에. 아, 이거 너무 초조해지는데, 갑자기? 뭐, 무슨 템을 도대체 사오려고. 되게 알뜰하시네. 아, 깜짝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좋아. 아, 근데 이게 블라디가 진짜 저희 팀 이거 세 마리 다 그냥 막 원콤 낼 것 같은데?
전장의
와, 됐어.
아군이
이거야. 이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예요. 이게 조냐의 위력이다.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아, 까비! 미안해요. 미안하긴 뭐가 미안해, 너. 아, 이거 너무 아픈데요? 이거 왜 이렇게 아파? 아, 근데 불안해. 13대 6에다가, 왜 질 것 같지, 이거, 이 게임? 그레이브즈가 8kill이라는 게 또 불안해. 제발! 아, <laughs> 진짜 더럽게 못 땡기네.
야, 근데 너 원콤 날 수도 있어. 원콤이 문제가 아니라 이게 카서스 이제 궁도 돌아서 이게 그브가 죽으면 난리 나요, 저희는. 아, 나 죽었다.
적을 당했습니다.
아, 나 죽었다. 아, 텔에 있어서 뭐 그렇게. 아니, 블라디 이게 <laughs> 제가 아, 이유가 있어요. 뭐 이게 제가 블라디가 저도 근데 솔킬 한번 땄어요. 이게 사정이 있어요.
전설의 출현.
야, 근데 블라디 궁 없이 내려갔다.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처음 봐주신 분들은 알텐데, 아, 이거 지금 오신 분들은 아, 일라오이로 블라디로 20분 전에 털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람 새끼인가? 그럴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사정이 있어요. 이거는 또 이 스킬 잘 땡기네. 아, 씨. 아, 여하튼 솔킬 따인 건 제 잘못이라서 그거는 뭐 부인하진 않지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블라디 간다. 제발 핑 좀 들어줘. 블라디 궁각이야. 오, 나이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이거 뺏어먹고 싶은데? <laughs> 뺏어먹었다. 나이스. <laughs> 아, 역시 라면은 남이 끓여준 게 맛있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이 그림을 그렸냐고요? 아니요? 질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블라디 잘 커가지고 제가 그린 그림은 여기서 팀원들이 빠지라고 할 때 안 빠져가지고 블라디가 이제 궁각 지대로 봐가지고 그냥 <laughs> 블라디 궁에 카서스 궁에 다 죽는 게 제 그림이었는데 방금은. 이 스킬 한 번만 땡기면 돼. 나는 땡길 수 있다. 나는 땡길 수 있다. 나는 땡길 수 있다. 아우, 사기야. 아, 좋다고 누가 웅덩이를 써요. 아니, 아, 저렇게 하면 어떻게 땡겨요? 짜증나.
전설의
야야야, 그브야, 너 근데 이거 너 죽어주면 안 돼. 잡아야 돼. 어떻게든 잡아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됐어. 아, 다행이다. 피하고. 아, 근데 그브 제아킬이 또 블라디한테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니라고 해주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쟤네 들어 누울 거야. 블라디랑 카서스라서. 나는 뭐 치감템으로 아무도 안 갔으니까 가시갑옷보다는 좀 더 이제 많이 묻히려면은 치감을 이게 더 좋죠. 야, 바로 하자 그래. 맞아. 우리 그부가 저는 이제 텔이 있으니까 여기서 조금 성장하고 저한테 오면은 꽁바론이잖아. 그리고 또 이제 제드까지 생각해서 제가 철두철미하게 평가복까지 이것까지 사왔습니다. 잠깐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블라디 오는 것만 좀 막을까? 블라디가 <laughs> 미친 척하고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안 들어온다. 아, 카서스 온다. 이풀! 구! 와, 이거 뭐야! 아, 이게 뭐야! 이게 재롱잔치. <laughs> 아, 너까지도? 아, <laughs> 야, 혼자가 아니라서 외롭지 않아서 다행이다. 아, 외롭지 않아서 다행이다. 고맙다, 블리츠야. 나 무안하지 말라고. 아, 너가 이렇게 또 배려심이 깊은 친구구만. 아, 고맙다. 근데 저는 궁까지 뻘궁 썼어. 아, 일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게 또 살아가네. 세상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이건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뭐야. 야무지게 한입 했네. 저 다시 궁 온이다. 근데 돼지 드래곤 효과가 뭐지? 뭐야, 내 존야, 내 스테락 왜 터졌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보호막 생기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 친구야. 아, 이거는 블리츠 유저라면 방금 같은 상황에서 이즈를 땡기는 척 하면서 블라디를 땡겼어야지, 친구야. 아쉽다. 아, 근데 이거 계속 빚지면서 사는 거 맞아요? 저 지금 외상 5번 했으니까 결국 외상 한 번 할 때마다 마이너스 50원이잖아. <laughs> 그럼 저 지금 마이너스 250원 빚진 거거든요? 이게 맞아?
처치했습니다.
신화템 언제 가냐고요? <laughs> 좋은 지적입니다. <laughs> 저 신화템 왜 안 가고 있죠? 근데 신화템이 의무는 아니야. 그죠? 저는 그래서 이 사회의 부조리를 깨보겠습니다. 신화템 안 갑니다. 근데 모두가 다 간다고 나도 가라는 법은 없어. 어?
아유, 까비. 자, 봅시다. 이 스킬 각을 이렇게 딱 보고 Q를 먼저 이렇게 본체랑 같이 때린 다음에 평 W. 저렇게 단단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인의 허리띠를 왜 갔냐? 자, 이 앞에서 이제 또 재롱쇼 좀 할게요. 이 스킬 딱 섹시하게 땡기고, 이거는 궁 써야 돼. 이거 저 가엔이에요.
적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까비. 피하고. 야, 이거는 진짜 <laughs> 이거는 진짜
승리.
잘 됐다. 그게 뭐야, 투자하길 잘했다.